이 사사시대가 막을 내린 후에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는 더욱더 황폐해졌습니다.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즉 제멋대로 살았고 자기들 마음대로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에브라임 산지에 살고 있던 미가였어요. 이 미가는 자기 집에 신당을 만들고 또 하나님을 새겨놓은 신상도 세워놓고 레위인 청년을 자기 집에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께서 엄히 금하신 일이었어요. 이는 당시 이스라엘이 그들의 왕이신 하나님을 멀리하면서 그들이 영적으로 얼마나 타락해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본문 1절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그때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자연스럽게 떠올리는 대목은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거예요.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때 하나님은 더 이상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셨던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떠나신 게 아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그들의 왕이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어요. 미가도 그랬고 레위 청년도 그랬고 본문 속 단지파도 그랬습니다. 단지파는 그때까지도 거주할 땅을 얻지 못했습니다. 이유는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의 기업을 분배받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단지파는 이미 오래전에 여호수아로부터 땅을 분배받았어요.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부터. 하지만 그 땅을 차지하지 못했던 겁니다. 사사기 1장 34절입니다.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본래 단지파가 분배받았던 땅은 아모리 족속이 살고 있던 땅이었어요. 이 아모리 족속은 가나안의 7 족속 중에서 가장 강성한 세력이었습니다.
그들은 강력한 힘으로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었어요. 즉 그들이 여호수아로부터 분배받았던 땅은 땅 아래 골짜기인데 산 꼭대기로 밀려나서 골짜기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단지파가 기업을 분배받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때까지도 분배받은 땅을 차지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약속의 땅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산 꼭대기로 밀려난 단지파는 농사를 지을 수가 없었어요. 또 목축업이 주 일이었었는데 양이나 소도 그 산속에서는 제대로 키울 수가 없었습니다. 농사를 짓고 목축을 하려면 골짜기, 물이 있는 골짜기로 내려가야 하는데 그곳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아모리 족속이 무서워서 내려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단지파가 어떻게 하는가? 다른 땅을 찾기로 결심을 해요. 그래서 정탐꾼 5명을 뽑아서 보냅니다. 여호수아가 한 것은 한번 봐가지고 아, 정탐꾼 먼저 보내야 되겠구나. 5명을 뽑았어요. 아모리 족속이 차지하고 있던 땅, 그 땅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인데 갈렙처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고 싸워야 하는데 그들은 분배받은 땅이 아닌 다른 땅을 찾기로 합니다. 자기 사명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거예요. 단지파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하나님의 뜻을 여전히 이루지 못하고 있어요. 이 5명의 정탐꾼들이 땅을 쭉 살피러 다니다가 에브라임 산지 미가의 집에 유숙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레위인 청년을 만나서 네가 어떻게 제사장이 되었는지 물었어요. 그 자초지종을 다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청년은 가짜 제사장이에요. 가짜. 요즘으로 치면 목사 안수 받지 않은 목사예요. 목사라고 하면서 거기서 지금 지내고 있는 겁니다. 그 청년은 그저 레위인일 뿐 아론 자손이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정탐꾼들은 그 레위인 청년에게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한지를 하나님께 물어봐 달라고 합니다. 가짜인데, 가짜 목사인데 안수해달라 그러는 거예요. 축도해달라 그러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레위인 청년이 너희 길이 여호와 앞에 있으니 평안히 가라 라고 합니다. 물론 하나님 뜻 아니에요. 가짜 제사장이 하나님의 뜻을 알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뻔뻔스럽게 여호와를 운운하고 있어요. 지금 이 장면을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하나님께 분배받지 않은 땅을 정탐하러 온 이들에게 하나님이 세우지 않은 제사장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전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분배받지 않은 땅을 정탐하러 온 이들에게 하나님이 세우시지 않은 제사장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온통 가짜 투성이입니다. 모두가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제멋대로 행하고 있어요. 그런데 더 어이가 없는 것은 단지파가 그 가짜 제사장의 예언을 믿고 갔다는 거예요. 철석같이 믿고. 자기들도 가짜니까, 믿음이 가짜니까 가짜 목사가 하는 말을 믿고 가는 겁니다. 게다가 그 가짜 제사장을 자기 지파의 제사장으로 삼으려고 해요. 그 가짜 목사를 불러다가 자기네 지파의 담임 목사로 삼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미 그들의 마음속에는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고 가짜 하나님을 우상으로 섬기고 있던 거예요. 가짜 하나님을 믿고 있으니까 온통 가짜를 진짜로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모르고 성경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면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성경을 해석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신앙생활합니다. 그리고는 잘 믿고 있다고 착각해요. 열심히 해요. 열심히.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내가 만든 하나님이라는 우상을 믿는 거예요. 가짜 신앙이고 매우 위험한 신앙입니다. 일평생 그렇게 믿어봐요. 일평생. 거기에 무슨 하나님의 축복이나 성령의 열매가 있습니까? 아니, 구원이나 받을 수 있겠어요? 내 소견대로, 내가 믿고 싶은 대로 가짜 하나님을 일평생 열심히 믿었는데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요한계시록 7장 4절로 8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르우벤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갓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아셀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므낫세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시므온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레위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스불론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베냐민 지파 중에 1만 2천이라. 뭐 이상한 점 발견하지 못했습니까?
먼저 이 14만 4천은 인침을 받고 하나님에게 인침을 받고 구원을 받고 천국의 영광에 들어가는 수예요. 12지파에서 각각 12,000명씩 뽑아서 모두가 14만 4천 명입니다. 그런데 이 14만 4천 명은 실제 숫자가 아니라 상징적인 숫자예요. 신천지에서 말하는 그런 실제 14만 4천 명이 아니라 천국의 완전성을 나타내는 상징수입니다. 이 성경에서 12라는 숫자는 7, 40이라는 숫자와 함께 완전수예요. 그래서 12지파의 12, 12,000명에 12를 곱해서 14만 4천을 이루면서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천국의 완전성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12지파 목록에 단지파가 없어요. 지금 우리가 읽었던 12지파의 목록에 단지파가 없습니다. 12지파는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12지파에 단지파가 없어요. 야곱의 12아들 중 하나가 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12지파가 생겨났을 때 분명히 단지파가 있었어요. 애굽을 나올 때도 단지파가 있었고, 광야 생활 40년을 할 때도 단지파가 있었고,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해 줄 때도 분명히 단지파가 있었어요. 그런데 종말의 계시를 담고 있는 요한계시록에는 단지파가 사라졌어요. 그 대신 레위지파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셉 지파는 요셉의 장자인 에브라임 지파를 가리킵니다. 12지파라고 할 때 그 12지파는 레위 지파가 없어요. 레위 지파를 빼고 요셉의 두 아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지파가 들어갑니다. 물론 레위도 야곱의 아들이에요. 그러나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에게 속한 지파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속한 지파예요. 그래서 12지파 목록에서는 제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에서는 마땅히 있어야 할 단지파는 없고 레위 지파가 들어가 있어요. 구원받고 천국의 영광에 들어간 목록에 단지파가 없다는 겁니다. 참으로 충격적이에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 무엇 때문에 하나님 나라 목록에서 단지파가 사라진 것일까요? 무엇 때문에? 제멋대로 하나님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가 믿고 싶은 하나님을 우상으로 만들어서 믿었기 때문에. 참 하나님을 믿은 게 아니라 내가 믿고 싶은 하나님을 우상으로 만들어서 믿었기 때문이에요. 일평생 자자손손 대대로 우상을 섬겼던 겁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아야 돼요. 혹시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고 있는 건 아닌지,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신앙생활하고 있는 건 아닌지 정말 면밀하게 살펴보아야 돼요. 참된 믿음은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믿는 거예요. 내 뜻대로 믿는 게 아니라. 바른 신앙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믿는 겁니다. 내가 합리화하고 내 편한 대로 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고 교회를 통해서, 반드시 교회를 통해서 신앙생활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교회 필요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 읽고 집에서 기도하고 온라인 예배 드리면 되지. 그게 바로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거예요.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너희는 모이기를 폐하는 자가 되지 말라. 날마다 성전에 모여서 떡을 떼고 성경을 읽어보세요. 교회는 모이는 곳이에요. 그런데 내 멋대로 믿는다고요. 내 마음대로 믿는 거예요. 내 소견에 옳은 대로. 그게 옳다고 주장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믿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을 읽고 묵상하십시오. 많이 읽으시고 날마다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교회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참되게 믿으십시오. 그래서 천국의 영광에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단지파가 자기들 멋대로 차지하기로 한 땅은 라이스였어요. 제가 이 라이스, 한글 성경 라이스 이렇게 돼 있어서 쌀인가 하고 찾아봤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그 땅이 하도 풍요롭다 그래가지고. 본문 7절입니다. 라이스의 백성을 본즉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부를 누리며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라이스는 모든 것이 풍족했고 부요했습니다. 부족한 게 없었어요. 반면에 군사력은 약했던 것 같아요. 본문에서 평온하고 안전하다는 말은 본래가 전쟁에 익숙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전쟁에 익숙하지 않다. 하루가 멀다 하고 전쟁이 난무하던 고대 세계에서 전쟁이 익숙하지 않다. 이 고대 세계는 날마다 전쟁이에요. 눈만 뜨면 전쟁이에요. 왕이 해야 할 가장 큰 일은 전쟁에 선봉에 서는 거였어요. 그런데 전쟁에 익숙하지 않아요. 라이스는. 그 정도로 전쟁을 해보지 않은 곳이에요. 군사력도 미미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군사적 동맹을 맺고 있던 시돈은 거리가 아주 먼 곳에 있었어요. 단지파는 시돈이 라이스를 도우러 오기 전에 그 전쟁을 끝낼 수 있습니다. 강성한 아모리 족속은 몰라도 라이스쯤이야 충분히 차지할 수 있겠다 싶었어요. 게다가 레위인 청년이 그 길이 평온할 것이라고 신탁도 해주었어요. 물론 허무맹랑한 거짓 신탁이었지만 굴뚝같이 믿었거든요. 철석같이. 그렇게 단지파는 무기를 든 군사 600명을 선발해서 라이스를 치러 갑니다. 그런데 단지파가 라이스와 전쟁하기 전에 먼저 미가의 집에 들렀어요. 그 집 신당에 있던 신상, 드라빔, 에봇을 탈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신상, 드라빔, 에봇을 부적처럼 사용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게 있으면 마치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는 것 같고, 그게 있으면 전쟁에서도 이길 수 있을 것만 같고. 엘리의 제사장의 두 아들이 법궤 메고 나가잖아요. 전쟁할 때 블레셋과 다 빼앗겼지만 똑같은 거예요. 부적처럼 하나님의 법궤를 사용하려고 했어요. 그때도. 본문 17절 19절입니다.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져갈 때에 그 제사장은 무기를 지닌 600명과 함께 문 입구에 섰더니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이 다섯 명의 정탐꾼이 미가의 신당에 들어가서 에봇, 드라빔, 신상을 훔쳐가지고 나옵니다. 그때 레위인 청년 제사장이 문 입구에 서 있었어요. 근데 그 옆으로 쭉 600명의 무기를 든 군사들이 서 있습니다. 다섯 명의 정탐꾼이 에봇, 드라빔, 신상을 훔쳐가지고 나오니까 이 청년이 지금 무엇을 하느냐, 왜 이걸 너희가 가지고 가느냐 라고 처음엔 따져 물었어요. 그러자 단지파가 말합니다. 잠잠하라, 네 손에 입을 대라. 무슨 뜻이에요? 닥치고 조용히 있으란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이 무기를 든 저 600명이 너를 가만두지 않을 거란 일종의 협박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솔깃한 제안을 해요. 본문 19절입니다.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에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 어느 것이 낫겠느냐. 이 단지파는 레위 청년에게 우리 지파의 제사장이 되라고 합니다. 미가의 집, 그 한 집의 제사장이 되는 것보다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게 훨씬 더 폼나지 않느냐는 거예요.
레위 청년이 떠돌다가 미가의 집에 제사장이 되었던 것은 그 조건 때문이었어요. 미가가 내민 조건, 1년에 은 2개, 그리고 숙식을 제공받는 조건, 그게 마음에 들어서 그 집 제사장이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단지파가 내민 조건은 미가의 것과는 상대가 되지 않는 규모예요. 이 애굽을 나온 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그러니까 애굽 나와서 40년이 지나고 나서 제2차 인구조사를 합니다. 모세가. 그때 단지파의 수가 남자 장정만 64,400명이에요. 남자 장정만, 즉 군인만. 거기다가 여자, 아이들, 노인분들까지 다 합하면 전체 인구가 좋게 20만 명이 넘습니다. 그 20만 명의 제사장이 되달라는 거예요. 20만 명. 교회로 치면 미가는 개척교회였는데 단지파는 megachurch, 그것도 초대형 megachurch입니다. 그 초대형 megachurch가 지금 스카우트 제의를 해온 거예요. 우리 교회 담임 목사가 좀 돼달라고. 그런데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이 레위 청년은 참된 목자가 아니에요. 그저 물질과 욕망을 쫓는 삯꾼이었어요. 그래서 미가보다 훨씬 더 조건을 내민 단지파의 제안에 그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본문 20절입니다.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자기가 더 기뻐해. 그리고 그 에봇, 드라빔, 신상을 자기 손으로 들고 단지파 백성들 사이로 들어갑니다. 그는 전형적인 삯꾼이에요. 그는 처음부터 삯꾼이었고 지금도 삯꾼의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늦게 미가가 이 사실을 알고 항의를 해보았지만 그 600명의 군사들의 위협에 뒤돌아서야만 했습니다. 그는 자기 돈으로 만든 에봇, 자기 돈으로 만든 드라빔, 자기 돈으로 만든 우상을 다 빼앗겼어요. 즉 자기가 만든 신들을 빼앗겼어요. 자기가 세운 제사장과 함께. 내가 만든 하나님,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만든 가짜 하나님은 언제든 사라질 수 있습니다. 가짜 믿음도 빼앗기게 되고 가짜 제사장도 빼앗기게 됩니다. 왜? 가짜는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아요. 가짜는. 우리는 진짜 하나님 믿어야 됩니다. 진짜 하나님. 참된 하나님, 즉 말씀으로 계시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우리 교회도 진짜 교회가 되어야 돼요. 진짜 교회. 사교 모임이나 구조단체가 아니라, 구호단체가 아니라 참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가끔 교회를 착각해요. 무슨 신학교인 줄 알고 착각하거나 자선단체로 착각하거나 사교 모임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교회는요, 사교 모임과도 구별되고 신학교와도 구별되고 자선단체와도 구별됩니다. 물론 그 기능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fellowship도 있고 신학적인 면도 있고 구제도 합니다. 그러나 교회가 구제단체는 아니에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드러내는 공동체예요. 우리 교회는 그와 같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본문은 하나님을 새긴 신상을 아예 대놓고 우상이라고 이제 기록하고 있어요. 제 아무리 하나님을 멋지게 새겨놓았다고 하더라도 그 신상은 인간이 만든 우상에 불과합니다. 내가 믿고 싶은 대로 아주 멋진 하나님 포장해 놓았어요. 내 마음속에 우상이에요, 우상. 그리고 레위 제사장이 그 우상을 들고 그 백성들 가운데로 들어갔다고 하는 것은 앞으로 단지파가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길 것이라는 암시예요. 그러다 결국 천국의 영광에 입성하는 목록 12지파에서도 제외가 됩니다. 단지파가 12지파 목록에 들지 못한 것 굉장한 충격이에요. 그런데 이 레위 청년의 신분에 우리는 다시 한번 놀라게 됩니다. 본문 30절이에요. 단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그 레위인 청년 가짜 제사장이 누구인가? 다름 아닌 모세의 손자 요나단이었어요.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 기꺼이 삯꾼이 되었던 이 가짜 제사장이 모세의 손자라니 얼마나 큰 충격입니까? 할아버지가 모세인데, 홍해를 가르신 할아버지가 모세인데 그 손자가 이 지경이 되었어요.
그 모세의 손자로부터 이스라엘이 둘로 갈라지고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패망돼 그들이 사로잡힐 때까지 수백 년 동안 대대로 그의 자손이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었어요. 모세의 자손이 거짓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의 가문이 되었습니다. 즉 그들은 수백 년 동안 가짜 제사장이 집례하는 예배를 통해 가짜 하나님인 우상을 숭배했던 거예요. 이 정도면 12지파 목록에서 제외될 만합니다. 부모의 신앙이 좋다고 해서 자녀의 신앙이 절로 좋아지지 않아요. 내가 잘 믿는다고 해서 내 자식도 순조롭게 잘 믿는 게 아닙니다. 부모가 잘 믿게 해야 잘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타락은 말할 것도 없고, 아론의 아들이자 제사장이었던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이 금하신 불을 가지고 분향을 하다가 어떻게 됐어요? 그 불에 죽었어요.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사무엘의 아들들도 타락을 해서 백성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사무엘이 얼마나 뛰어난 선지자예요. 그런데 그 아들들이 재판을 굳게 해서 백성들의 원망을 샀다니까요. 모세의 손자 요나단은 우상 숭배의 우두머리가 되어서 한 지파를 아예 천국의 목록에서 제외시키는 결과를 낳았어요. 아론, 사무엘, 모세, 이름만 들어도 쟁쟁한 믿음의 영웅들 아닙니까? 하지만 그 자손들이 어떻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제 멋대로 믿고 행했습니다. 어쩌면 할아버지 믿고 그랬는지도 몰라요. 아버지 믿고 그랬는지도 몰라요. 아버지가 장로인데, 아버지가 목사인데, 우리 할아버지가 대단한 목사인데, 그러나 좋은 믿음을 갖지 못했습니다. 여러분은 내 자식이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자식은 자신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먼저 나 자신이 잘 믿어야 돼요. 천국에 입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 잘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자식도 잘 믿을 수 있도록 좋은 신앙을 전수해 주어야 돼요. 자식이 끝까지 예수님을 놓지 않도록. 다른 건 다 잃어도 좋아요. 예수님 놓치면 그 인생 끝장나는 겁니다. 내 자식이 좀 공부 못하고 실패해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돌봐주시니까 잘 믿으면, 예수님 놓치면 안 돼요.
내 자식이 날마다 더 좋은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부모가 좋은 믿음의 습관, 신실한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어야 합니다. 그때 이 다음에 다 함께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배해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이루어 가십시다. 아모리 족속 그 세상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어도 주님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면서 싸우십시다. 또한 말씀을 통해 계시된 참된 하나님을 믿고 참된 성도, 참된 교회가 되십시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좋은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어서 온 가족이 천국에서 기쁘게 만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분배받은 사명에 충성을 다하게 하옵소서. 세상이 아무리 강성해도 하나님을 믿고 분배받은 사명을 이루는 좋은 씨앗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마음대로 하나님을 믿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믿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먼저 자녀들의 본이 되는 신실한 믿음을 갖게 하시고 무엇보다 자녀들에게 좋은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인침을 받고 천국의 영광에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